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어, 네, 어떤 종목 때문에 연락 주셨나요?
어, SM Life Design이고요.
네.
삼천육백오십 원, 오십 퍼센트입니다.
음, 삼천육백오십 원에 오십 퍼센트요.
아, 오십 원. 예.
네, 어, 삼천육백오십 원. 오, 오래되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목요일 날 어떻게 상황 보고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한, 예, 막 한 십오 퍼센트씩 빠지는 바람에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네. 음, 그러니까 근처까지 왔다가 지금 떨어진 거잖아요.
네, 네, 한 삼천삼백 원.
조금만 더 올라왔으면 참 좋은데, 그러면 딱 이제 팔 수 있는 가격이었는데, 내가 산 가격보다 조금 덜 올라와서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죠? 그런데 갑자기 막 급락이 나와버리니까 당연히 또 이거 놀라죠.
네, 네. 예.
어, 근데 지금 SM Life Design의 경우 이제 내가 산 가격까지 올라오지 않고 그 밑에서 떨어졌다라는 건 뭐냐면 사람들도 내가 산 가격에 많이 샀다는 거거든요, 개인들이.
네.
어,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매수한 가격이 삼천육백오십 원이잖아요. 근데 오, 고점이 삼천사백이십 원 정도의 고점이 나왔어요.
네.
그렇다면 삼천사백이십 원부터 사람들이 막 팔았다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손실도 지금 오랫동안 이제 손실 중이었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아, 내가 내 종목이 조금이라도 이제 회복을 했으면 좋겠다.
예.
그러면 좀 팔, 그 수익이 아니다, 아니라고 하더라도 본전 내지는 이제 최대한 좀 많이 손실을 회복하고 나서 올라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들 하거든요.
예.
그래서 거기에서 먼저 사람들이 파는 거예요. 음. 그렇다는 건 지금 내가 산 가격, 가격이, 음, 다른 사람들도 많이 산 가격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빠져나오려면, 어, 내 매수가에 꼭 회복됐을 때 판다기보다는 조금 더 빠, 빨리 정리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그런 이제 결단력도 좀 필요하다는 거거든요. 항상 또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엠, 네.
그러니까 저도 그, 네. 아, 목요일 날 정리를 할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아침부터 그냥 바로 그냥 뭐 한 십오 퍼센트가 빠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 아침에 올라갔다가 눌리, 조금 조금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때 이제 정리하려고 하셨던 거잖아요. 그죠? 아, 그때 확 밀어버렸네요. 올라갔다가.
네, 네.
아, 그럼 차라리 전날이라도 정리했으면, 그죠? 음, 음, 그죠?
<laughs>
하루라도 전에. 꼭 항상 타이밍이 또 이렇게 안 맞아요. 아유, 또. 자, 근데 볼게요. 어, 주가가 빠지긴 했는데 지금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네.
음, 한, 지금 하락은 한 번 더 눌릴 수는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이, 사, 이 자리에서 팔기는 너무 아쉬워요.
네.
그래서 다음 반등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래서 SM Life Design은 어, 다음 반등은 이번에 그 고-, 고점이 삼천사백이십 원에 나왔잖아요. 거기보단 좀 낮은 자리에서 고점이 나올 수 있어요.
예.
지난번에 한번 빠진 걸 보고서 사람들은 지금 시청자분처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예.
아마. 다음에 올라오면 팔아야 되겠다.
예.
그럼 혹시나 지금 삼천사백이십 원 그 거기까지 안 오고 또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해서 미리미리 팔 거예요. 사람들은 이번에는. 그래서 저는 삼천이백 원 정도 어, 그 자리에 올라오면 그때 파시라, 어, 팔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한 번 더 눌릴 수는 있어요.
그러면 더 떨어졌을 때 추가를 좀 더 매수를 해도 괜찮을까요? 그럼 단가 좀 내려갈 거잖아요.
음, 그건 안 돼요.
그건 안 돼요.
네, 그건 안 돼요. 만약에 이 종목이 다른 종목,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 이런 종목이었다면 어, 추가 매수하세요라고 얘기를 해, 해드릴 수 있는데 이 종목의 뭐 시가총액이라든지 그런 것들 다 따져봐도 지금 비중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이거 마-, 오십 퍼센트도 많은 거예요. 지금은. 어, 너무 많은 비중을 여기다 실지 마시고요.
예.
이건 나하고 살짝 좀 안 맞는 거거든요. 종목이.
네.
거기다가 내가 비중을 실으면 이 종목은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어요. 나하고 안 맞는 종목이니까. 그래서 이 종목은 그냥 좀 편하게 기다렸다가 올라오면 팔겠다 생각하시고 올라오면 그때 파시고요. 현금이 있다면 그 종, 그거는 다른 종목을 이제 투자해서 오히려 뭐 그렇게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아시겠죠?
네. 예.
네, 힘내시고요. 어, 아쉽지만 또 기회 올 겁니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